애플이 한국 시간으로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삼일부터 iOS 십육을 공식적으로 배포하기 시작했습니다. 새 버전의 주요 특징 중 하나는 바로 잠금 화면을 사용자가 보다 개성있게 꾸밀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것인데요. 그 핵심에는 바로 위젯을 추가할 수 있게 해줬다는 데 있습니다. 그리고 바로 이 기능 덕분에 제가 쓰고 있는 신한 터치결제 월렛을 예전보다 편하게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쓸 수 있게 되었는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화면을 열고 지금 쓰고 있는 아이폰의 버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iOS 십육 점 영이 실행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여기서 알려주는 대로 잠금 화면을 한번 제가 개성대로 꾸며보겠습니다. 그러면 어디 한번 들어가서 볼 텐데요. 예, 이렇게 내려보고 여기서 보면은 제가 iOS 십오 때부터 쓰던 화면이 나오는데 이것을 꾹 눌러주면은 밑에 사용자화라는 화면이 나옵니다. 그런 이 버튼을 누르면은 이 화면 자체는 꾸밀 수가 없기 때문에 옆에 새로운 항목 추가를 하는 것을 예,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. 뭐 오른쪽으로 넘겨서 할 수도 있는데 일단 그렇게 해서 하고 사진을 한번 추가를 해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앨범에 들어가면은 제가 좋아하는 사진이 하나 있는데요. 아이들이 뛰는 모습이 하나 있는데 이것을 한번 활용을 해보겠습니다. 그럼 옆으로 좀 넘겨보면은 이런 식으로 네, 재밌게 꾸밀 수가 있죠. 보면은 사람은 배경과 이렇게 별도로 해서 이렇게 나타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시계를 예, 글꼴도 바꿀 수 있고 색상도 바꿀 수 있고 그리고 위쪽에 있는 나타나는 것을 날짜와 함께 뭐 예를 들어서 날씨도 같이 표시를 할 수가 있겠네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가운데 위젯을 추가할 수 있다는 것인데 제가 예, 활동하는 것이 얼마나 됐는지, 또 예를 들어서 현재 애플워치 배터리는 얼마가 됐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다 좋은데 그러면은 여기다가 신한 터치결제 관련 위젯을 추가를 하면 되겠죠. 그런데 아래로 쭉 내려보면은 아직까지 신한카드에서 나온 앱이 이 기능을 지원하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, 어, 도대체 제가 왜 이런 설명을 하고 있을까 갑자기 궁금해졌을 텐데 당연히 가능하니까 설명을 드리는 거겠죠. 그럼 일단 요것을 좀 저장을 하고 나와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앱스토어에 들어가 보시면은 여기서 크로뮬런트 랩스라는 개발자를 검색을 해보면 여러 가지 앱이 있는데요. 이 개발자가 만든 앱 중에 런처라고 부르는 앱이 있습니다. 이것은 무료로 좀 배포가 되고 있는데 이것을 일단 설치를 하고, 저는 예전부터 쓰고 있었기 때문에 그냥 바로 열기로 하겠습니다. 여기에 들어가 보면 잠금 화면 관련 위젯을 최신 버전에서 추가를 할 수 있도록 예, 기능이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. 요거를 눌러보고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웹 런처를 선택을 한 다음에, 이게 가장 중요한데요. 여기에서 신한 터치 결제 기능을 호출을 할 수 있는 유알엘을 입력을 시켜주면 됩니다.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쭉 입력을 하고 이름을 적당히 예를 들어서 뭐 터치 결제 그렇게 하고, 여기 아이콘을 모양을 좀 바꿔주는 게 좋겠죠. 사용자 지정을 눌러서 직접 만들기를 누른 다음에 쭉 내려가 보시면은 카트 모양이 있습니다. 여기 상업 관련 아이콘인데 여기서 쭉 적당히 예, 신용카드 아이콘 하나 이렇게 선택을 하면 좋겠죠. 이렇게 하고 착 누르고 저장을 한번 눌러주면은 딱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. 제대로 기능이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. 예, 보시면은 바로 딱 화면이 뜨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제대로 지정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. 자, 그러면 다시 저 돌아가서 네, 여기선 더 이상 할 게 없고요. 그러면 이제 잠금 화면 위젯에서 한번 추가를 해보면 되겠죠. 그럼 다시 화면을 내려서 꾹 눌러주고 사용자화를 한 다음에 이제 위젯 쪽에서 쭉 내려가 보면은 아까 봤던 런처 기능에서 방금 만들었던 터치 결제 이 아이콘을 쭉 끌어서 놓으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걸 닫고 닫고 완료를 누르면은 예, 저장이 됐겠죠? 자, 그러면 이런 식으로 바탕화면에, 아니 바탕화면이 아니라 잠금 화면에 신한 터치결제 월렛을 호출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가 되었죠. 자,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돼서 화면을 껐습니다. 껐죠? 그 다음에 활성화되면은 얼굴 인식을 하고, 자, 요걸 누르면은 바로 딱 떠버리죠. 그러면은 예, 이거를 결제를 하는데 바로 쓸 수가 있습니다. 애플페이까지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예, 절차가 상당히 단순해지죠. 화면을 켜고 아이콘을 누르고 활성화시키기만 하면 되니까 예전보다 훨씬 빠르고 간편하게 예, 터치 결제 기능을 쓸 수가 있게 됩니다. 그러면 이걸 이제 들고 가가지고 이것저것 결제를 하는데 쓰면 되겠죠. 여러분도 이걸 쓰고 있다면 한번 이 방법을 활용을 해서 한번 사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
이용해주셔서
감사합니다.